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이캐시입니다. 이캐시는 비트코인 캐시를 하드포크에서 만들어진 코인으로 이 비트코인 캐시가 비트코인을 하드포크하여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과 같은 소스코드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비트코인 캐시의 새로운 브랜드라고 알고 가시면 되는 코인입니다. 가격이 0.07원으로 비트토렌트와 시바이누처럼 굉장히 낮은 가격을 보유하고 있어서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값어치가 낮은 코인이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도 더러 있는데, 총 발행량이 아주 많아서 가격이 낮은 것이지 시가총액은 1.4조로 값어치가 낮은 코인은 절대로 아니라는 점 알고 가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캐시의 상승은 끝이 났는지, 아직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는지 분석 내용 공개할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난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분은 2월 21일 밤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인데요. 제가 이때 당시에 시바이누를 굉장히 유익 있게 보고 있었는데 24일 아침에 타점이 나와서 바로 첫 신호 문자 보내드렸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진입가는 0.0135원으로 드렸고 익절가 0.045원, 손절가 0.0115원으로 굉장히 크게 잡고 신호를 준 모습인데요. 골든크로스 이후에 상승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았고 매도 물량을 소화할 시간이 충분했다고 생각을 해서 손절 라인, 익절 라인 모두 크게 잡고 신호 드렸던 건데 결과적으로 330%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이 구독자님 같은 경우엔 2월 21일 문자를 보내시고 3월 4일에 익절하셨기 때문에 12일 만에 330% 수익을 보신 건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나도 330% 수익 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보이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8번만 보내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고요. 입장 후에는 신호대로만 하시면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미 코인이 너무 많이 올라서 사기에는 늦은 것 같다 혹은 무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시점은 절대로 늦은 게 아닙니다. 상승장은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고 코인 시장에는 고작 0. 몇 퍼센트의 자금만 흘러들어와 있을 뿐이거든요. 앞으로는 훨씬 더 많이 오를 텐데 급상승하는 장에서 혼자서 힘들게 투자하지 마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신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 계속해서 가볼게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캐시 차트 보겠습니다. 2월 말부터 3월 초까지 단기적으로 180%의 상승이 나오면서 관심을 많이 받았었고, 그에 따라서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는 이 FOMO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지금 현재 고점에 소위 물려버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 상승폭을 보면 굉장히 가파르게 오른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는 임펄스 파동이라고 해서 3파의 파동은 반드시 이 임펄스의 파동이 나오는 만큼 상승폭으로 보나 모양으로 보나 이 상승을 3파동으로 본다고 할 때, 앞선 이 짧은 상승을 1파동으로 볼 때 현재 진행되고 있는 조정이 아직까지 1파동의 고점까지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4파동으로 볼 수가 있고 5파동의 상승이 반드시 나와줄 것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언제 매수를 하는 것이 맞을까요? 많은 일반 투자자들은 여기를 1파동의 엔딩으로 보고 4파동이 1파동의 고점을 넘기기 전 매수를 많이 걸어 놓았을 겁니다. 보시면 여기 짧게 반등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1파동의 고점에 손절을 많이 걸어 놓았을 텐데 여기서 고점을 하향 돌파하면서 내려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지만 손절이 정말로 많이 체결이 되었다면 고점을 깨고 내려온 시점에서 가격이 확 내려갔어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만큼 매수 욕구가 강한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1파동을 여기로 보게 된다면 1파동의 고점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는 말이 됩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러한 근거들로 최적의 타점에서 진입하여 수익을 볼 예정이고, 차트를 잠시 키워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점 매수 시에 이미 이전 조정장에서 있었던 고점들은 모두 돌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의 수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5파동이 분명히 나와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타점을 놓치시면 정말 빠르고 가파르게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미리 대비를 하지 않으면 절대로 놓치게 되실 수밖에 없는 수익입니다. 이번에도 21년도, 22년도처럼 놓치신 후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아래 보이는 번호에 숫자 8번 문자만 보내시면 무료로 저희 전문가 신호에 맞춰서 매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문자 보내시고 현명하게 수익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